자, 편지연 님이 이번에는 이제 질문하신 건데, 렌즈 삽입술 후 비문증이 생겼는데 치료 방법이 있느냐? 대개 이제 렌즈 삽입술을 하는 경우들 같으면 도수가 아주 높은 눈이거든요. 그렇게 초고도 근시인 눈들은 기본적으로 비문증이라는 걸 가지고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수술로 인해 가지고 비문증이 생겼다기보다는 렌즈 삽입술을 하고 눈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그런 비문증 같은 것들을 좀 더 많이 느낀다. 또 내지는 비문증이 생기는 메커니즘 자체가 aging process에 의해 가지고 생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없던 비문증이 생기는 그런 상황들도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일단 비문증이 생기면 비문증이 신경막이나 이런 부분들의 이상을 동반을 하고 비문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확인을 해서 비문증 자체는 치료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주변부 망막이나 이런 부분들의 어떤 열공 같은 것들을 만들면서 뭐가 떨어져 나오면서 여기는 구멍이 나고 비문증은 생기고, 만약 그랬을 경우에는 이 비문증을 치료를 하는 게 아니라 떨어져 나온 자리에 구멍이 생겨있는 이 부분들 땜빵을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눈 안쪽에 들어있는 물이 이 구멍을 통해 가지고 망막박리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비문증이 이제 갑자기 생기거나 이랬을 경우에는 신경막이나 이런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는 확인을 해볼 필요는 있다. 그런데 만약에 검사를 다 해봤는데 망막이나 이런 부분들에는 특별한 문제가 없는데 그냥 비문증만 있습니다. 이랬을 경우에는 그냥 적응하고 지낼 수 있으니까 그냥 적응하고 지내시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다음에 비문증이 있는 초등학교 6학년인데 드림렌즈 껴도 되나요?
자, 초등학생인데 비문증이 있다. 아까 이제 비문증이 왜 생깁니까? 의 이야기인데, 도수가 아주 높거나 아니면 나이가 들어가면서 생기거나 그게 다 맞다. 근데 초등학교 6학년인데 비문증이 있으면서 그게 드림렌즈 같은 것들 끼는 거하고 상관이 있느냐라고 여쭤본다 그러면, 설사 비문증이 있더라 그래도 드림렌즈를 끼거나 렌즈를 끼는 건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끼셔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